익명의 질문을 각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허경영 신인님. 하늘궁에서 신인님을 아련할 때마다 신인님께서 에너지를 주십니다. 그 중에서 삼십 년 젊어져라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그 권능의 말씀을 듣고 나서 천사 테스트를 해보면 삼십 년 젊어졌다고 나옵니다. 일하지만 외형은 아직 그대로인데 외형까지 삼십 년 젊어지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언제쯤 허락해 주시나요? 이제가 삼십 년 젊어진 이후에는 혹시 불로유를 먹기 시작한 영향도 있을까요?
삼십 년 젊어지라고 내가 그러죠? 내가 주는 에너지는 언제나 똑같죠? 어, 그런데 내가 말을 할 때 그것을 백 퍼센트 믿는 사람에게는 삼십 년이 젊어진다고 봐야 돼. 알았죠? 여러분들이 내면적으로 많이 젊어졌어. 내가 이렇게 보면. 알았죠? 근데 그걸 매일 듣는다고 매일 삼십 년 젊어지면 나이 몇 살 없는데 <laughs> 그만큼 많이 젊어져라 이 소리야. 알았죠? 어. 그 우리 국민은 삼이라는 숫자를 좋아해. 삼을 천지인 이러죠, 그죠? 그리고 카메라 다리도 세 개죠? 그래, 이 one, two, three를 좋아해. 그래서 우리 하늘궁도 one 하늘궁, two 하늘궁, 쓰리 하늘궁. 그렇게 있죠? 어, 그렇지만 오백궁은 인간들하고 틀려 생각이 다섯 개가 있어요. 알겠죠? 우리는 세 개면 만족해. 이 지구에는 다섯 개가 굳이 꼭 필요 없어. 여기는 다 세 개만 있으면은 우리 민족이 이 삼을 좋아하는 민족이잖아. 그래서 어, 삼조구도 있잖아. 그죠? 근데 오조구는 없어요. <laughs> 그래서 삼십 년이라는 건 그만큼 많이 젊어져라. 이 소리입니다. 알겠죠? 음, 저거는 오류가 아니야. 오류, 오류, 우리가 오류라고, 어, 오류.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것은 이 오류에 들어갑니다. 오류에 들어가, 오류에. 모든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는 다 틀려요. 아들이 아빠 오토바이 하나만 사줘. 그러나 안 사주면 불편해 마음이. 사줘버리면 마음이 편해. 근데 끝까지 안 사주려고 아버지가 사고 날까 봐서 안 사줘. 그런데 아들이 끝까지 사달라고 우겨. 사줬더니 두 달 만에 아들이 죽었어. 실제야. 실제 있는 이야기예요. 그 아버지는 아들한테 오토바이를 사주면 마음은 편해. 당장은. 그래 안 그래요? 어떻게 좋아 샀는지 그냥 집구석에 들어가고 싶지가 않아. 아들은 아빠만 보면 그냥 아빠 오토바이 오토바이 노래를 불러. 그러니까 저게 죽을 때가 됐나. 이제 오토바이 사달라는 게 이제 죽을 때가 된 놈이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결국 쳤어. 오토바이를 사줬더니 두 달 만에 깽 하고 죽어버렸어.
둘째 아들이 오토바이 사달라면 사줄까? 아빠, 아들 두 놈 있는데 한 놈 죽었어. 또 둘째 아들이 아버지 오토바이 좀 사주세요. 사줄까요? 오류를 인간이 겪어보면은 그 오류를 반복 안 하려고 그래. 누구나. 그러나 겪어보기 전에는 이놈 아들이 죽을지 안 죽을지, 오토바이로 지가 먹고 살지, 지가 나중에 오토바이 가게를 낼지 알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인간들이 오류투성이라는 거야. 인간의 판단은 미래를 모르고 내리는 거야, 모르고. 아, 맞아, 맞아요. 얘를 의사를 만들어야 될지 판사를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도대체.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류, 여기 뭐 우리 원장님도 있지만은 이 우리가 말하는 오류는 그래도 큰 문제가 없어요. 오진도 있어요. 의사가 오진을 하면은 그냥 위험한 거야. 그죠? 근데 우리는 오류, 의사 아닌 사람도 오진을 해요. 오진, 잘못 판단할 수 있죠. 응? 그래가지고 우리가 실제는 판사들도 오판을 해버려, 오판을. 그래가지고 사형시키고 나니까 범인이 나타나서 멀쩡한 사람을 덮어씌워서 죽였는데 판사는 잘못이 없어. 누가 잘못했냐? 잡아는 검찰과 경찰에서 거의 범인을 다 만들어가 가지고 왔어. 판사가 볼 때는 틀림없네, 이게. 그래 알고 보니까 강요에 의한 자백이잖아. 지겨우니까, 하도 지겨우니까 그냥 아유 그래요. 죽는 게 차라리 낫겠다. 그래야 그 사람이 출세를 한다는 거야 또. 그거로 계급이 진급해서 올라갔어. 그 해결했다고. 그래 그 사람은 그 사람 공무원한테 희생해 준 거야. 어쩔 수 없어. 막 죽기 살기가 매달면서 막 두들 패니까 아 죽는 것보다 낫겠네 차라리. 어? 이래가 사형을 받아서 죽었어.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야. 우리나라에. 알죠? 그러니까 오판, 오진, 오류. 이게 투성이야. 이게 인생이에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라고 그래서? 천사. 아무리 여러분들이 머리가 좋아도 이거 따라갈 수 있나? 우리 아들한테 오토바이 사줄까요? 사주지 말아요. 왜? 죽기 때문에. 알았죠? 그러니까 이 천사는 이런 걸 헤맬 이유가 없어. 저 사람하고 결혼해도 될까요? 천사 테스트. 딱 저 사람 사기꾼입니까? 아닙니까? 딱 나오지? 오류, 오판, 오진 이런 거 없어. 그래 안 그래? 뭐 어제 마약 했습니까? 딱 나오잖아.
나오죠? 어, 이런데 우리는 그런 기능을 내한테서 배워가질 않으려고 그래. 지금 농림부, 농수산부가 앞으로 우리 수출이 엉망이잖아. 이거 우유만, 불로유만 가지고도 만약에 농수산부가 나한테 자문을 구해가지고 그 권리를 전 세계에다 공포한다면 우리는 그냥 떼부자가 돼, 우리나라는. 떼부자야. 뭐 잘났다고? 저거가 뭐 잘났다고 그 좋은 불로유를 나를 잡아 죽이려고 하노? 살 기회가 왔는데. 어, 맞아, 맞아. 내가 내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야. 신인이 그거를 선물로 여러분한테 준 거야. 아. 근데 그 권리는 내가 가지고 있죠? 그럼 이걸 가지고 전 세계에다가 달러를 그 모으면은 굴뚝 없는 장사야. 아, 맞아, 맞아. 아, 미국은 말이야. 맥도날드 하나 가지고도 로얄티를 우리나라에서 막 가져가지. 그 미국이 가져가는 로얄티가 우리나라에 어마어마하게 많아. 삼성전자 핸드폰에도 로얄티 있지? 어, 우리의 핸드폰 팔린 가격의 몇십 프로를 주가 가져가요. 우리가 빼빠지게 팔고 걔들은 알아서 기술 로얄티. 어, 근데 우리 신인은 그거 기술 누가 도둑질해 갈 수 있나? 내가 명령만 해버리면 그 사람은 또 도둑질한 거라서 없어져 버려. 그래 안 그래? 그럼 우리는 떼부자가 돼. 축산농가 그냥 불러요 가지고 하면은 이런 이상한 병들 걸리나? 아유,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져. 농사 짓는데 뿌리면은 농약 안 뿌리고도 식물이 좋아져 안 좋아져? 토양 살리는데 불로 해일기 싫어. 뿌려. 이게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지는데 불로 알기를 개떡같이 알고 지금 나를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생각을 안 해. 그 뭐 그 사람들이 그렇게 배가 불러 터졌나 몰라. 저것도 나중에 항아가 돼야 정신 차릴 모양이야. 다 굶어 죽는다고 난리 아우성을 해야 어머 허경영한테 가서 우리 할 수 없이 굽히자. 내가 지금 시간 가니까 길게 못하겠네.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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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